조우냠냠.
오늘 먹어볼 거는 최현석 셰프님의 초이닷 트러플 크림 뇨끼입니다. 지금 흑백요리사 시즌2인데 유행 안 따라가고 왜 시즌1 거를 먹고 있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가지만 쿠팡에서 인기 있는 걸 어떻게 해요? 이게 다야? 뇨끼 트러플 크림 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가격은 6,950원. 바로 먹어볼게요. 와, 트러플 향이 미쳤는데요? 밀키트 자체는 크림 소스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심심할 수 있거든요. 집에 있는 재료 추가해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의도한 건 아닌데 양파를 살짝 덜 익히니까 좀 더 식감이 다양해져가지고 궁합이 나쁘지 않아요. 요즘은 근데 기성품 소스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까르보나라 소스에다가 트러플 오일만 좀 뿌리면은 비슷할 것 같아요. 그 집에 뇨끼 없으면은 떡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이 모든 과정들이 귀찮기 때문에 밀키트를 사 먹는 거죠. 양파 안 넣었으면 진짜 서운할 뻔. 근데 소스가 진짜 맛있다.